올해도 코로나지만 평생학습 동아리를 통해서 많은 동아리 회원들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활동도 많, 나름 집에서 이렇게 집콕 공예 활동을 많이 했는데 내년에도 저희가 이렇게 동아리 사업을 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공방에서도 저희처럼 코로나로 힘든 하루하루를 겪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환경에서 자유롭게 수업을 진행하고 작업을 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싹 사라져서 우리 모두 함께 모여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를 벗어나서 모두 함께 손잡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나눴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가 조금 안정화가 되면서 저희도 주기적으로 좀 더 자주 만나고 꽃 시장에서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 저희가 직접 꽃을 사면서 저희가 어레인지를 어떻게 할지도 계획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조금 더 다들 성장한 이제 실력이 있다 보니까 더 이쁜 꽃다발이나 꽃바구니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상황으로 대면으로 활동을 거의 못했는데요. 내년에는 모두 모여서 즐겁게 활동하기를 희망합니다.
거리두기 인원 제한이라는 것에 걸려서 사실 모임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내년에는 같이 모여서 같이 음식도 나누고 같이 여러 가지 공예품을 만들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더 즐겁게 동아리 활동을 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마스크를 벗고 정말 다 같이 한 군데 모여서 손뜨개를 뜨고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행복한 학습 동아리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모두 함께 함께하는 즐거운 활동이 많아지기를 고대하겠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마음 백신
평생학습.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함께 이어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 이, 일.
안녕하세요. 저희는 캘리그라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아, 죄송합니다.
이, 일.
대부분의 공방에서도 저희처럼 코로나로 힘든 하루하루를 겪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환경에서 자유롭게 수업을 진행하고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아우씨.
안녕하세요. 떠보자 청실홍실인데요. 저희 학습 동아리는 어... <laughs> 잠깐만요.
삼, 이, 일.
네, 관악구에 계시는 우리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삼, 이, 일. 아, 저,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마이크 안 했는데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선생님. 제가 저도 정신이 없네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삼, 이, 일.
헌, 안녕하세요. <laughs> 헌책으로 만드는 팝업북 영상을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아 역시 센스. <laughs> 아, 이쪽 일 해보셨나봐요. <laughs>